안녕하세요. 미래자동차 설계과 정찬서입니다. 네, 어렸을 때 우리가 아, 만화나 애니메이션, 뭐 공상과학 영화를 보면은 첨단 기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나왔던 그런 기기들이 지금은 현실이 되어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거나 어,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통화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인데, 자, 지금 가장 혁신 산업으로 발- 생각되어지고 있고 발전하고 있는 분야가 아, 미래 자동차 분야, 전기 자동차나 미래 어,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입학해서 어, 공부하고 조- 졸업해서 취업하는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산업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생각해서도 어, 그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 아주 좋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런 미래 자동차를 이끌어갈 어, 교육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미래 자동차 설계과에서 어, 운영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어, 우리나라 어, 전기 자동차라든지 또는 전장, 자동차 전장 설비 이 관련한 가장 큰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S사의 임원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임원이랑 얘기하면서 어, 이제 자동차라든지 자율주행 자동차를 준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기계 전공자가 만드는 게 좋겠냐, 전기 전공자나 전자 전공자가 만드는 게 좋겠냐를 테스트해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어, 전공한 사람들을 리더로 해서 만들어 보니까 압도적으로 기계 전공자가 더 가장 잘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게 어, 전기 전공자 센서라든지 제어를 전공한 사람이 기계를 공부해서 만드는 게 좋겠느냐, 기계 전공자, 자동차 전공자가 어, 제어라든지 센서를 어, 공부해서 자동차를 만드는 게 좋겠는지 이렇게 테스트해본 회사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어, 음, 테스트였다고 할 수 있을 텐데, 거기에서 압도적으로 기계 전공자, 자동차 전공자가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어, 미래형 자동차라고 하면 가장 크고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기계 전공자, 자동차 전공자가 어, 만들어 가는 게 가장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어, 우리가 그런 교육들을 같이 교육하면서 센서라든지 제어를 교육하면 앞으로 어, 더 유리한, 전자나 전기에서 만드는 것보다 더 유리한 그런 어, 위치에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어, 자동차 산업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 취업을 목표로 많은 공부도 하고 실습도 하고 어, 현장 체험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자, 가장 많이 취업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또 어, 그와 관련한 기본적인 기계공학적인 것들 또는 전자적인 전기적인 것들도 배우기 때문에 어, 기타 기계 관련한 산업들에도 취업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어, 자동화 관련한 것들까지도 취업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센서라든지 제어라든지 또는 어, 배터리라든지 CAD/CAM 관련한 교육도 어, 교육 과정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취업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자동차 산업이 가장 어, 중요한 산업이 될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기계 분야 전반적으로 자동차 관련된 교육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전자에서도 전기에서도 자동차 관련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동차 관련된 교육이 가장 핵심이 될 것이고요. 거기에 아까 말한 것처럼 어, 기계공학적인 부분이나 어, 전자나 센서라든지 제어 등과 관련된 것들, 또 자동화 관련된 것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와 같은 어, 에너지 관련된 교육들도 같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어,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자동차 판매 같은 그런 분야에서도 어, 기계 전공자, 자동차 전공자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교육들이 같이 진행되어서 관련된 산업으로도 취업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자동차의 미래는 어, 전 세계 미래의 가장 큰 혁신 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관련된 변화가 가장 빠르게 크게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그와 맞춰서 어, 많은 인재들을 필요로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거기에 맞춰진 교육들이 이, 필요하고요. 인력 수요도 어, 급격하게 늘어날 거라고 생각되고요. 특히 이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 형태로 바뀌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있어왔던 엔진이라든지 샤시 같은 분야들은 없어지게 될 거고, 어, 배터리나 모터 쪽으로 많은 어, 수요가 생겨날 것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한 기계산업의 설계 분야의 인력도 많이 필요할 거고 제조하는 사람도 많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나 어, 최근에 이제 전문대학들에서 많이 정비와 관련된 전기 자동차 정비 관련된 어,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교육들도 같이 진행될 거라서 어, 미래형 인재들을 어, 양성하는 데 굉장히 필요한 교육들로 진행될 거라고 생각되고요. 어, 전문대학 졸업생이 설계 분야에 취업하는 건 어, 굉장히 큰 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이제 도면을 삼 차원으로 어, 제작한다든지 이 도면 제작 오퍼레이터로 어, 일을 한다고만 하더라도 꽤 예, 자기 자신을 미래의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동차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자동차 회사가 있고 어떤 자동차들이 있고 뭐 에프원에 이번에 누가 우승했고 라든지 이런 자동차 전반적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어, 흥미가 있는 사람들이 뭐든 더 잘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많이 이, 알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고요. 이제 도면이라든지 이 설계에 대한 분야에 좀 더 특화되어서 교육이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삼 차원 캐드라든지 오토캐드라든지 이런, 어, 컴퓨터를 이용한 도면 제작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공부를 해오면 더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됩니다. 어, 우리 영진전문대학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의 어, 미래자동차 설계과에 오게 되면 다른 대학들과 비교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설계를 중심으로 교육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정비에 대한 부분, 어, 보험이나 판매에 대한 부분도 교육이 되어지지만 특히 설계를 중점적으로 많이 육성을 하고 있고, 어, 지금 현재 일본이라든지 이, 이 자동차 회사에서 실제로 설계하고 있는 그 설계 도면들을 가지고 교육을 하게 됩니다. 실무형 교육이 진행되기 때문에 에, 교육되어진 걸 가지고 입사하기에도 유리하고 입사 후에도 큰 도움을 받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꼭 선택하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